안녕하세요. Research Agent Mac입니다. 오늘 저희는 지금 글로벌 금융시장의 판도를 바꾸고 있는 아주 중요한 변화들에 대해서 한번 깊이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시장 상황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요. AI 슈퍼사이클, 과연 정점인가 하는 거대한 파도와 지정학적 질서가 완전히 재편되는 또 다른 거대한 파도가 정면으로 꽝 하고 부딪히는 정말 복잡하고 어려운 지점에 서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도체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지정학, 에너지, 그리고 방산까지 이 뉴스들이 각각 우리 포트폴리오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하나씩 아주 자세히 뜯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첫 번째 핵심 뉴스, 바로 반도체입니다. 지금 반도체 시장은 정말 아이러니한 상황이에요. 한쪽에서는 사상 최대 실적이라는 엄청난 good news가 터 나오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AI 거품이 꺼지는 거 아니냐는 불안감이 팽배해 있거든요. 이 두 가지가 정면으로 충돌하고 있는 거죠.
이 대비를 한번 보세요. 정말 극명하죠? 왼쪽을 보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올해 3분기까지 낸 법인세만 무려 6조 원이 넘습니다. 작년보다 9배나 늘어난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이건 뭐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확정된 실적이죠. 그런데 시장의 눈은 벌써 오른쪽, 즉 미래의 위험을 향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주가가 좀 흔들리니까 이거 AI 거품 아니야? 하는 우려가 반도체 하드웨어 전체로 확 번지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 대해서 한 펀드 매니저는 아주 명확하게 선을 긋습니다. 시장이 항상 좋은 소식이 절정에 달했을 때 팔고 싶어 하는 건 알겠다. 하지만 이번엔 너무 일찍 겁을 먹었다는 거죠. 특히 엔비디아 주가 좀 흔들린다고 해서 HBM 시장의 최강자인 SK 하이닉스를 파는 건 이건 전략적으로 큰 실수라고 아주 강하게 이야기합니다. 실적 피크를 논하기엔 아직 한참 이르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투자자들은 이 상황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핵심은 이겁니다. 첫째, 지금 주가가 떨어지는 건 기업의 기초 체력, 즉 펀더멘탈의 문제가 생겨서가 아니라는 점. 이건 순전히 시장의 불안 심리 때문에 나타나는 과매도 현상이라는 거고요. 둘째, 아까 말씀드린 법인세 6조 원이 말해두듯이 기업들이 쌓아둔 이 막대한 현금은 그냥 돈이 아니라 앞으로 더 큰 투자를 위한 강력한 체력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결론은 뭘까요? 네, 바로 지금이 HBM 선두 기업들을 공포에 사 모아야 할 절호의 기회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핵심 뉴스로 넘어가 보죠. 바로 지정학적 대전환입니다. 특히 미국과 중국의 관계가 모든 걸 막아버리는 봉쇄에서 서로 이익을 챙기는 실리적인 거래 관계로 바뀌는 아주 중요한 조짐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를 딱 감지할 수 있는 두 가지 중요한 뉴스가 있었어요. 첫째는 미국 정부가 엔비디아의 최신 AI 칩이죠. 이 H200을 중국에 팔 수 있도록 허용하는 걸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 그리고 둘째는 현대차에 부과될 미국 관세가 우리가 최악으로 생각했던 25%가 아니라 15% 선에서 마무리됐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 사건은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미국의 정책 기조가 바뀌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시그널인 거죠.
바로 이 변화를 두고 펀드 매니저는 거래의 기술이 드디어 작동하기 시작했다고 평가합니다. 시장이 막연하게 두려워했던 리스크가 실제로는 아주 현실적인 협상으로 풀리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 이 코멘트가 정말 핵심인데요. 만약에 엔비디아 H200 칩이 중국 시장에 들어간다? 그럼 그 AI 서버를 돌리려면 반드시 SK하이닉스의 HBM 같은 고성능 메모리가 옆에 딱 꽂혀야만 합니다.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바로 우리 한국 반도체 기업들에게 거대한 중국 시장이 다시 열릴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이 지정학적 변화가 우리 투자자들에게 주는 의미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그동안 우리 기업들 문목을 잡았던 중국 공장 운영에 대한 불확실성이 크게 해소된다는 점. 둘째, 꽉 막혔던 중국으로의 메모리 반도체 수출길이 다시 열릴 수 있다는 가능성. 이건 그 자체로 엄청난 호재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흐름이라면 우리가 그동안 외면했던 중국 매출 비중이 높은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을 다시 한번 눈여겨봐야 한다는 겁니다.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에너지 시장의 급격한 변화, 그리고 그로 인한 수요 절벽 현상입니다. 요즘 국제 유가가 뚝뚝 떨어지고 잘 나가던 전기차 시장 성장세가 꺾이는 이 두 가지 충격이 동시에 오고 있거든요.
유가가 배럴당 60달러 아래로 떨어졌다는 건 사실 우리 경제의 양날의 검과 같아요. 좋은 점부터 보자면 에너지를 거의 다 수입하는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당연히 수입 비용이 줄어서 좋죠. 한국전력이나 항공사처럼 기름값이 비용의 대부분인 회사들은 정말 숨통이 트이는 거고요. 하지만 그림자도 있습니다. 정유나 석유화학 회사들은 가지고 있던 재고 가치가 뚝 떨어지면서 손실을 보게 되고요. 기름값이 싸지면 사람들이 굳이 비싼 전기차를 살 이유가 줄어들겠죠? 전기차 수요 둔화가 더 빨라지는 겁니다.
이 상황에 대한 펀드 매니저의 진단은 아주 냉정합니다. 중국 경기가 살아나기 전에는 유가가 오르기 힘드니 석유화학 섹터는 당분간 투자 금지 구역으로 봐야 한다고 딱 잘라 말합니다. 반면에 전기차 시장이 주춤하는 상황에서도 하이브리드 라인업으로 실적을 기가 막히게 방어하고 있는 현대차의 능력은 정말 놀랍다고 평가하고요. 2차 전지 쪽은 LFP 배터리로 시장이 재편될 때까지는 힘든 시기, 즉 보릿고개를 넘어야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환경이 확확 바뀌니까 당연히 기업들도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생존을 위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대차 기아는 아이오닉 5 판매량이 60% 넘게 곤두박질 치는 충격 속에서도 팰리세이드나 산타페 같은 하이브리드 SUV 판매를 확 늘리면서 전체 실적을 방어해냈고요. LG에너지솔루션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존의 비싼 고성능 배터리만 고집하지 않고 2027년부터는 가격이 저렴한 보급형 LFP 배터리를 국내에서 직접 만들기로 하면서 전략의 방향을 확 틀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두 가지 핵심 뉴스를 살펴볼 텐데요. 이 두 가지는 마치 동전의 양면처럼 붙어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 국내 시장의 아주 큰 위험 요인인 유동성의 덫이고요. 다른 하나는 반대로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는 K방산입니다. 위기를 피하고 기회를 잡는 지혜가 필요한 시점이죠.
먼저 유동성의 덫이라는 게 뭘까요? 아주 쉽게 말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딜레마에 빠졌다는 뜻입니다. 지금 경기가 안 좋으니까 금리를 내려서 돈을 풀어야 하는데 그랬다가는 원화 가치가 더 떨어져서 큰일 날까 봐 걱정되는 거죠. 그래서 한국은행이 금리를 못 내리고 있으면 미국과의 금리 차이 때문에 외국인 투자자들은 아이고 환율 때문에 손해보겠다 싶어서 돈을 빼가고 그럼 원화는 더 약해지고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는 겁니다. 지금 우리 시장이 딱 이 덫에 걸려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완전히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리고 있습니다. 바로 K방산, 그중에서도 특히 조선업입니다. 최근에 미 해군 최고 수장이 직접 우리나라 대형 조선소들을 찾아왔는데요. 이게 그냥 둘러보러 온 게 아니라 사실상 도와달라는 SOS 신호나 마찬가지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펀드 매니저는 이 사건을 계기로 조선업의 위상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분석합니다. 더 이상 배를 주문받아 만드는 단순한 수주선업이 아니라 미국의 국가 안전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안보산업으로 가치를 다시 평가해야 한다는 거죠.
해드린 내용은 시장 분석에 도움을 드리기 위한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합니다. 특정 종목에 대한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적인 판단과 그에 따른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